전세보증보험의 가입 절차는 예전에는 임대인, 집주인의 주민번호 등 정보 활용 동의를 얻으면서 임대인의 동의를 은연중에 구하는 그러한 모양으로 가입이 되었지만, 지금은 이것이 개선이 되어서 임차인하고 보증보험회사하고 그대로 직접 가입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임대인에게 요구하는 그러한 절차는 생략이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에 대해서는 두 개의 기관이 받고 있는데, 하나는 주택도시보증공사, 그리고 또 하나는 서울보증보험에서 취급하고 있습니다. 도표에 보다시피 청약 시점은 계약기간의 초반부에 가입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세 계약 기간이 1년 이상 이런 계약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7억 원 이하를 도시보증공사에서는 취급을 하는데, 서울보증보험에서는 아파트는 전세보증금이 제한이 없고, 아파트 이외의 주택은 10억 원 이내의 것만 전세금 반환 신용보험을 취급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아파트는 0.128, 0.1292%의 수수료를 받는데, 그 외의 주택은 0.154%에서 0.21% 좀 위험 부담이 있다 보니까 조금 요율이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증보험회사의 채권 확보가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를 원용해서 그렇게 해서 만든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임차 대상 주택의 모든 채무 금액이 세입자의 전세금을 포함하여 매매 가격을 초과하지 않아야 가입이 가능한 것입니다. 맨 먼저 전세금 보장보험에 세입자가 가입하게 되면 주인에게 유선 혹은 서면으로 통지가 됩니다. 세입자는 채권이 보험사나 공단으로 양도된다는 이런 내용의 통지가 집주인에게 가게 되는데, 이러한 등기를 집주인이 수취를 거부하거나 또한 통화를 만약에 하기를 피하면 가입이 안 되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는 가입자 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지만, 거기에 비례하여 전세보증금 분쟁도 1년 새에 10배나 급증했다는 이런 기사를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가입 증가 추이는 상당히 많이 건수로 많이 늘어나고 있고 금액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건수만 보더라도 1년 만에 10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전세보증금 반환 금액도 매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제 세입자가 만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돈을 받지 못해서 그렇게 해서 보증보험회사에서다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5가지 정도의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보증보험회사에서는 임차인에게 핸드폰으로 만기 2달 전에 전세 만기를 집주인에게 알리고 전세금을 반환하라는 그러한 문자를 임대인에게 발송하라고 시킵니다. 두 번째로 전세계약이 종료가 된 후 1개월 이내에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면 세입자는 보증기간에 보증금 이행을 청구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는 보험을 든 보증기간은 이행 청구 접수 후 1개월 안에 전세보증금 전액을 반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무적으로는 통상 한 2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때 돈을 지급받을 때는 세입자는 살고 있던 집을 비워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증보험회사에서는 이 사이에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를 이행하여 임차권을 등기하고 채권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증보험의 근간이 되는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는 과연 어떤 것일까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나오는 임차권 등기 명령 제도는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대항력의 취득 및 존속 요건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차가 종료되었음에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이사를 가게 되면 종전에 취득하였던 대항력 및 우선 변제권이 상실되므로 이러한 문제 때문에 법원의 명령에 따른 등기를 마치면 임차인에게 대항력 및 우선 변제권을 유지하게 하면서 임차주택에서 자유롭게 이사갈 수 있게 하는 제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세입자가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할 필요가 있을까요? 보증금 1억에 한 2, 30만 원 정도의 보험료를 가입하고 가입을 해야 합니다. 보험회사에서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는 조건이 뭐냐면 확정일자 제도를 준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 확정일자 제도로 보증금, 즉 채권이 확보가 될 경우에만 가입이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만기 때 꼭 이사를 가야 할 이유가 있거나 내가 마음먹었을 때 아무 때나 이사 갈 수는 없습니다. 만기가 돼야지만 이사를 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오피스텔, 빌라 연립처럼 전세가 비율이 높아서 불안하거나 하는 경우가 아니고 전세가 비교적 잘 나가고 전세가 비율이 낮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굳이 가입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집 주인하고의 마찰이 싫으시다면 가입을 해야 되겠죠. 결론은 확정일자 제도만으로도 전세금을 떼일 염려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